연무 강경 톨게이트.
아, 여러분, 화산역 도착했습니다. 이 엄청난 택시 아저씨들의 인파는 뭘까요? 분명히 무슨 뭐 셔틀버스 같은 게 있을 텐데. 일단은 지하철로 가볼게요. 네,
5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
참고로 맨 첫 번째로 하면 안 된다고. 아, 여기다. 화산? 화산? 어, 삐삐 거려, 자꾸. 아, 谢谢. 중국은 알리페이가 없으면 여행 다닐 수가 없어요. 아예 돈도 낼 수 없어요.
헛솔 식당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
나온 것 같아요. 아이고, 갑시다. 왜 이렇게 사람이 별로 많이 없는 것 같지? 야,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봐요. 한국어 써있어. 버스 승강장. 시, 对对. 짠도?
아주방 1km 앞 50km 과속단속하는 데오다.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한국 분들이 이만큼이나 들어가셨네, 오늘. 많이 오는 것 같아. 没有。
500m 앞 50km 과속단속하는 데오다.
아, 谢谢，谢谢. 아, 카드 진짜 하시네. 아, 여기 신양이 그러니까 보니까 완전히 진짜 관광지 느낌인데. 저희가 100% 저 한국 분들이에요. 왜냐면 등산복을 다 똑같은 등산복을 입고 저 스타일이 것 같은데.
헛솔 식당 50km 과속단속하는 데오다.
여기까지 봐도 안면신중이 제대로 안면신중이야. 여기 사진을 찍어버리네. 하여튼 이제 여기서 또 한 40분 정도 가야 된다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국은 어디 관광지 가면 이동하는 게 일이 이동하는 게. 네, 길 따라가지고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
오라방 1km 앞 60km.
온것 같아요. 너무 뽀록뽀록 멀미를 엄청 심하게 했어 지금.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아, 아버지.
끌고 가야 되나? 你好, 케이블카 티켓. 오, 서천 금각 산악회에서 오셨네. 대단하시네. 중국까지 산악을 하러 오셨네요. 화산 입구입니다. 야, 지금 완전 딱 가을 날씨예요. 그래가지고 날씨가 완전 좋네. 딱 뭔가 그 단풍 물드는 그런 시기라 가지고 너무 예쁜데요? 바로 케이블카 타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에요. 계속 걸어 올라가야 돼. 아, 드디어 케이블카 타는 데 온 것 같아요. 줄 엄청 기네.
오. 와, 씨. 와, 와, 와. 야, 이거 씨. 멋있는 거 둘째 치고. 아, 왜 이렇게, 어머. 살면서 타던 케이블 갑자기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와, 저 지붕 뭐야, 저거는. 저게 뭐 화산파 그 본거지 그런 거 아니야? 야, 살면서 이렇게 각도 높은 케이블 진짜 처음 타봐요.
저는 자,
오, 씨, 뭐야, 이거.
500m 앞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콩 어떻게 뜨는 거야, 저거. 와, 대단하다, 진짜. 아, 잠깐만, 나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신작교차.